개피.
기절 한 마리 다시. 집안에 하나 기절, 집안에 하나 기절.
노란 핑 일단 최대한 째본대.
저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
아, 여가야 되겠네.
비슷하게 가겠다. 비슷하게 가겠다. 다시 하가요.
저 있네. 오토바이 알아, 저거?
아, 씨발, 오토바이다.
스노모빌이다.
오토바이다.
오토바이 빨리 와. 여기 맞지?
여기, 여기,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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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 바로 뚫으면 돼. 바로 뚫고 그냥 쭉 가면 돼.
왼쪽, 왼쪽.
맞네. 여기네.
장난하나, 이씨.
와, 정확하게 봤네. 나이스. 우리가 1등.
내려.
아, 운전 개딱같이 하고 있다, 진짜. 왔다, 왔다. 다, 애들 다 왔다.
총 먹어.
아, 총이 없노. 아, 뭐야, 에미사 이거. 총이 없어.
빨리 먹어라.
아, 베릴 있다.
얘 또 먹었어. 무조건 싸워. 맨손이지?
어.
그건 물론이지.
발소리 들린다.
있네. 아하, 맨손의 기봉이 반갑구요.
아야, 바로 앞에 있다.
맨손의 기봉이.
7탄 없는데?
칠탄창. 하나.
여기 아직 위에 두 명 있거든. 이쪽에.
개피. 야, 총 뭐야? 이승 총 없고. 총 뭐야? 베릴이야? 베릴 좀 먹게.
어, 나도 베릴.
제발 이 판 나가야 된다.
뭐야?
나 아따비야. 어, 니도 아따비야?
나도 왔다. 어.
따블 아따. 씨. 너 도트.
배율기가 없는 게 아쉽네.
나 8배.
아, 어디 대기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근데 애들.
상관없어? 이길 수 있음? 빠져, 빠져, 씨발. 먹었으면 빠져.
와, 이런 경우가 있네.
꼭대기로 올라와.
투했다, 투왔다. 씨, 조렸다, 그냥. 이건 노배율이지.
어. 아, 레드 도트 먹을걸.
너도 떨궈줄게. 하나, 하나. 니어 쪽 바로. 저 밑에 뛴다. W 방향.
W? 아, 오케이, 봤어. 확인.
한 대. 아, 까비. 야, 있다, 있다.
어.
245 방향. 돌에 붙을게. 얘들 밑으로 쳐졌나봐.
어, 밑에 있다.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바로 밑에 있네.
오케이, 저 집 벽에 붙어있고, 일단. 어디라고? 어느 쪽에서 하는 거지?
여기 바로 밑에, 바로 밑에. 기다려봐. 두 명 다 여기 있거든. 와.
밑으로 가. 니 피 채워.
빨리 빼.
피 먼저 채워.
어, 내려가서.
요 움막 같은 데 있을 텐데. 쏘네. 어디 쐈는데?
어, 저기 있네. 205방향 저 집 쪽에.
집이야?
어. 미치. 안 맞네.
집 아닌가?
아니야, 이 집 바깥.
내 옆으로 좀 더 돌게. 오케이, 확인. 양각 제대로 잡았다. 가고.
오! 오, yes. 그리고 저쪽에 185방향에 또 있어. 얘 쏘던 새끼.
와, 뭐야, 개부자네. 오, 차.
차 건넌다.
이쪽으로, 왼쪽으로 쳤다. 쏴야 돼. 답 들어, 답 들어.
아, 씨발, 존나 깝네.
저기 세웠다.
sim thank you인데. 아, 간다. 딴 데 좀 살피고 말해.
아, 튀었어. 와, 투에답이라니.
지렸다. 근데 딴총 못 뒤질 뻔했다. 존나 어이없네. 와. 조금만 버텨.
아래쪽에도 있대. 백방향 저 나무 뒤랑, 한 새끼. 한 새끼 205 방향으로 돌았어. 아, 씨발.
뚜껑 가고.
오케이, 나이스.
그 벽돌에 205 돈놈이 돼.
야, 이게 여기서 맞는구나.
어, 뭐야?
기절 한 마리 다시. 한 마리 다시 기절. 아, 벽 뒤에 둘 다 있네. 저기 돌 뒤에.
아니, 저 앞으로 한 마리 갔어. 나무 쪽으로 옮겼어.
쪼우자.
가고.
나이스.
새끼들 쌍따비 괜히 따빈 줄 알아요. 새끼들이 말이야. 장난하나, 이씨. 족박 새끼들 에미사 들고 와가지고.
새끼들이.
애새끼 마냥.
<laughs> 아, 오케이.
어, 뒤에 온다. 야, N방향. 여기 있네. 바로 여기 있네.
뭐야?
가자. 그리고 N방향도 저 밑에도 와.
아, 알아, 알아. 밑에 봤어. 아까.
그래서 우리 먼저 들어가보지 뭐.
아씨.
아, 20 존나 불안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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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W 방향. 두 명. 한 마리, 한 마리 왔다.
필, 아!
여기 뒤, 뒤, 뒤. W 방향, W 방향. 형, 여기 집 쪽. 그리고 아래쪽. 집 쪽이랑 아래쪽. 집 쪽부터.
존나 위험하던데, 거기.
오케이, 집 안에.
확인. 가, 먼저 가.
방금 창문 깨고 또 나왔거든.
먼저 가. 내 먼저 갈게.
가, 가, 가.
저 내려간다. 뛴다. 쏴야 돼.
아, 필. 저 새끼 필.
뭐야?
내려간 새끼 필.
뒤에 나, 씨.
내려간 새끼 필. 뒤에 친구 절대 못 살려.
여기. 위에.
여기도 한 명 있었어.
죽었지? 죽었지, 죽었지.
여기도, 야,
밑에 집! 밑에 집! SW 집!
야, 조심, 조심. 저 건너편에도 있어. 조심, 조심.
좆됐네. 야, 이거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데, 이거. 야, 우리, 아까 전에 금마들 팀은 죽였나? 어?
어?
돌에 있던 팀원 죽였냐고.
그래. 너, 어디, 어디, 아, 금마?
있네, 이 새끼야, 여기.
금마는 몰라.
일단 나 in circle. 우리 앞쪽에 사람 많다. 총소리 존나 들리네.
나도 일단 이 서클.
일단 서클 좋아해. 우리 앞집에 그거 들리는데. 우리 뒤로 돌아온 애들 없나? 없겠네, 아직은. 이 집에 쏘네.
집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 그러면.
살살.
여기 솔나무 끼고 접근하면 될 것 같은데.
하나씩 좀 넓혀가면서 패래.
집안에 하나 기절, 집안에 하나 기절.
나이스.
한 마리 컷. 집안에 하나 더. 집안에 하나 더.
오, 왼쪽에 있다. 우리 왼쪽에 있어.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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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집안에 하나 더.
야, 일단 in circle, 무조건. 쏘네. 집안 맞나?
어어.
저 정자 같은데.
집안 2층이야, 여기. 발소리가 들려.
1층, 1층. 집안 1층. 잡았지?
응. 산삼이 잡아주고, 수류탄 챙기고.
집 앞 켜. 집 앞 빨리. 요, 우리 위쪽에 있어.
오케이, 위쪽 확인.
보이냐?
보였는데. 155방향.
두 마리 남았어요.
아, 씨발, 총 바꿀게. 아따, 다 썼다.
샷건 좀 들어라.
어? 샷건이 없어.
없어?
여기 수류탄 있다.
위치 좀. 브리핑 좀 하는 거.
안 보여. 그거 아는 거 SE 방향. SE 방향 나무 쪽에 한 명 있었어.
돌에 있다.
어, 오른쪽으로 갔다, 오른쪽.
오, 씨발, 살렸다. 와. 야, 우리 오른쪽에도 있다. 좆될 뻔했다, 내 피.
오른쪽?
오른쪽에 있다. 어, 거기 돌.
아, 오케이, 봤어.
나무 앞에 작은 거지. 자.
연막 뿌린다. 대기. 연막 뿌리고 저기에 돌 던진다. 아, 저기에 내가 수류탄 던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올라와. 어디 간대? 움직였다, 씨발.
어디로?
아이가?
움직일 데가 어딨어?
안돼, 왔어. 우리 쪽으로 왔어. 2층, 2층, 2층. 우리 2층.
한 마리 기절. 한 마리 기절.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165, 165, 165, 나무 뒤.
그치?
아답이야. 아, 애니상가. 일단 2층은 잡았어. 피 빨아, 피 빨아. 아, 피 빨지, 야!
아! 맞췄는데, 아!
최악의 연막.
연막, 씨발, 거의 완전, 진짜, 씨발, 지옥이네, 거의.
<laughs> 최악의 연막. 최악의, 네, 어.
지옥 만들어놨네. 개피.
기절 하나, 다시.
위에.
집안에 하나 기절, 집안에 하나 기절.